서울의 고요한 숨결 길상사 이야기. 서울 성북동 북악산 자락을 따라 오르다 보면 문득 길 하나가 조용히 열립니다. 그 길 끝에 만나는 절, 길상사 는 도시 한복판에 숨어있는 고요한 안식처입니다. 이곳은 본래 고급 요정 대원각이 있던 자리였습니다. 주인 김영한 여사는 한때 화려했던 삶을 접고 법정 스님의 무소유 정신에 감동해 모든 것을 기부합니다. 그렇게 한 여인의 회심과 한 스님의 고요한 뜻이 만나 천구백구십칠 년 길상사가 문을 열게 되었지요. 절 안에 들어서면 붉은 단풍 아래 극락전과 설법전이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. 기도하듯 모셔진 수많은 작은 부처님들 사이로 이곳을 찾는 이들의 마음 또한 차분해집니다. 가을이면 상사화가 붉게 피어나고 겨울이면 설경 속의 침묵이 더 깊어집니다. 법정 스님은 생애 끝까지 이곳에 머물렀습니다. 지금도 진영각에는 그분의 미소와 글귀가 남아 찾아오는 이들의 마음을 다독입니다. 길상사는 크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 안엔 회심, 나눔, 고요, 그리고 다시 시작되는 삶이 담겨 있습니다. 복잡한 삶의 어느 하루 이 길을 따라 올라가 보면 우리 마음속에도 조용히 길이 열릴지도 모릅니다.